안녕하십니까, 영인과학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에이씨사의 센스라는 황화학 발광 검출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센스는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에 활용되는 검출기로서 단순하거나 복잡한 시료 매트릭스 내 황 또는 질소 함유 화합물질만을 선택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검출기입니다. 화학 발광 검출 원리를 활용하여 다른 황화합물 검출기인 피에프피디보다 시료 매트릭스, 특히 탄화수소의 간섭 없이 황 및 질소 화합물에 대해 선택성이 높습니다. 센스의 모든 조건, 유속이나 온도 등은 독립적으로 제어되며 다양한 브랜드의 지씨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황 성분에 대한 화학 발광 반응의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임의의 황화합물과 황을 함유하지 않은 유기화합물이 고온산화되어 씨오투, 에이치투오, 에스오투 그리고 기타 다양한 산화물이 생성됩니다. 이때 생성되는 에스오투는 시료 내 황성분 함량과 비례적이게 됩니다. 에스오투는 수소와 반응시키게 되면 에이치투에스와 다른 환원종을 생성하게 됩니다. 환원된 황종은 오존과 반응하면 들뜬 상태의 이산화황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때 들뜬 상태에서 이제 안정화된 상태로 바뀌면서 광전자가 특정 파장에서 방출되고 이를 감지하게 됩니다. 이로써 황화합물을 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센스는 일반적으로 단일 성분에 한하여 삼십 피피비의 sulfur 검출을 보증합니다. 산화가스로 에어와 옥시전 둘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에어를 사용할 경우 별도의 순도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비용 면에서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안정성 면에서 표준 편차가 오 퍼센트 이내로 결과 데이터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센스가 가진 유니크한 특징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씨 column 끝단에 약 이십오 킬로파스칼의 일정한 압력으로 에어가 연속적으로 가해집니다. 그리고 column과 detector 사이에 restrictor가 달려있어 column 교체 시 진공을 깨지 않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센스의 고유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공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 시스템 안정성이 향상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센스는 이중으로 온도 제어가 가능한 furnace를 가지고 있습니다. 산화환원 반응이 일어나는 furnace 용적이 크기 때문에 산화 구간과 환원 구간 각각 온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용적이 크다는 것은 오염에 자유롭고 furnace 수명도 상대적으로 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eNSE는 자동 leak 확인 기능이 있는데 이는 진공 그리고 압력 테스트를 포함합니다. 시스템 안정성 및 시그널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leak 체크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SeNSE의 경우 검출기와 furnace를 포함하여 leak 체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씨사는 모든 공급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자체 제작한 표준물로 큐씨 테스트를 진행하여 규격을 만족하는지 체크한 후 테스트 결과 데이터도 함께 제공합니다. 따라서 분석자는 공급된 표준물로 시스템의 안정성을 재확인할 수 있습니다. SeNSE 컨트롤러 상단에는 별도의 터치스크린 창이 있습니다. 이 창에서 분석자는 필요한 SeNSE 조건들을 변경 가능하며 검출기의 전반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별도의 데이터 소프트웨어 없이 독립적으로 분석자가 원하는 조건들을 변경할 수 있으며 시스템 진단도 가능합니다. SeNSE는 다양한 응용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황성분은 불순물로 여러 산업에서는 모니터링해야 하는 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불순물은 미량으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량의 황성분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황성분에 대해서 선택성과 감도가 높은 SeNSE 에스씨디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현재 영인과학에서 SeNSE 에스씨디 데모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SeNSE 장비 관련 추가 문의사항이나 시료 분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인과학에 연락 주십시오.